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우 차주영님의 사주를 풀어볼 텐데요. 이분도 최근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화제가 되었죠. 사주로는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어나신 시간은 모르기 때문에 3주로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더운 6월에 태어난 신금이네요. 6월이지만 딱 하루 차이로 월지에 5화가 아닌 4화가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1990년 6월 5일은 이렇게 6월 6일 오전 7시 46분이 되어야 6월로 완전히 들어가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도 6월 5일생이시면 거의 6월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래서 사주 절기상 6월로 가정을 해보면 월지에 5화, 년지에 5화가 자리하게 되는데, 이러면 혹 자수라는 글자를 도충으로 끌고 올 수도 있습니다. 50% 정도의 확률로요. 그래서 이 자수는 이분에게 식상이 되고 더운 기운을 잡아주는 어떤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도충으로 끌고 오는 글자는 그 글자가 기본적으로 가진 힘보다 훨씬 더 큰 힘을 갖고 온다고 합니다. 이런 지금까지의 흐름이나 이분의 다양한 재능들을 생각해보면 분명 도충으로 자수를 끌고 오는 것도 일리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가능성의 영역이기 때문에 저는 기존대로 이 사화를 월지로 보고 풀이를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이렇든 저렇든 더울 때 태어나신 데다가 또 년지의 5화까지 가세해서 4, 5 방합이 되고 있으니까, 네, 이렇게요. 4, 5 방합이 되고 있으니 되게 뜨겁겠죠. 따라서 이 사주의 그 용신은 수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천간에 자신과 같은 금들이 많이 떠있죠. 근데 이렇게 하늘에 있는 것들은 그 뿌리가 땅에 조금이라도 닿지 못하면 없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지에 이 축토라는 글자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천만다행인 거죠. 왜냐하면 이 축토 안에 그 계수, 신금, 기토라는 글자를 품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미약하더라도 천간 금기운들의 뿌리 기능을 어떻게든 하려고 하거든요. 일간 바로 밑에 있기도 하고요. 그래도 시간에 어떤 글자가 올지는 몰라도, 이게 이제 지금 제가 시간을 임의로 설정한 겁니다. 네, 시간을 그래서 어떤 글자가 올지는 몰라도 삼주로 봐서는 많이 신약하다고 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월지 사화 안에도 물론 경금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근데 이 사화는 오화하고 사오방합으로 하나의 불덩어리가 되기 때문에 이 사화도 축토와 함께 그 신금 일간의 뿌리 기능을 한다고 묶어서 취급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운에서 합이나 형살 또는 자수나 해수라는 글자가 와서 이 사오방합을 이렇게 충으로 깨주거나 하는 식으로 이렇게 사오방합이 깨지거나 어떤 균열이 생기면 그 사화도 약간의 뿌리 역할을 해줄 수는 있겠죠. 이 화는 일단 이 사주에게 관이 됩니다. 그리고 토 기운은 글자 조합에 따라 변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100% 좋게 작용하는 건 축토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주는 수가 용신이 되는데 사주 명식에 수 기운이 존재할까요? 네, 약간이지만 역시 존재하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신금이 바로 밑에 깔고 있는 일지 축토 안에 계수가 들어있습니다. 더위를 이겨내기에는 역시 좀 이 계수 하나로는 턱없이 부족하죠. 하지만 이렇게 부족하면은 좀 어떤 절실함이나 집요함이 발생하게 됩니다. 흔히들 좀 천재라고 하는 그런 분들의 사주 명식도 보면 이렇게 필요한 것들이 부족해서 어떤 간절함이나 절실함이 발생되는 형태가 꽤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명식 풀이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대운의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자, 그럼 우선 10대 경진대운은 일단 진토도 그 안에 수기운을 품고 있고 천간에 경금이라는 글자도 오기 때문에, 천간에 경금이라는 글자도 오기 때문에 좋은 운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아무래도 금이 온단 자체도 유리하고 밑에 토가 깔려있는 이런 금, 이 하나의 덩어리로 보자면 이게 금덩어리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유리하게 보시는 게 맞고요. 시간에 뭐 자수나 뭐 이런 게 오면 더 좋았겠죠? 용신이 완전 강해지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후 20대 기묘대운과 또 30대 무인대운, 이때는 목기운으로 흐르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10년이라는 대운 안에 1년 단위의 세운이 존재하죠. 그래서 20대 기묘대운에서도 20대 이 세운은 금기운이 와서 괜찮으셨을 것으로 봅니다. 근데 또 2018년 이 무술년은 이 술토라는 글자가 명식의 오화, 이 술토라는 글자가 명식의 오화랑 만나서 또 인목이라는 글자를 끌고 오고, 또 사화하고도 만나서 불기운도 강화시키고, 그래서 아주 안 좋습니다. 네. 근데 또 허자로 그 날아온 인목이 이게 대운의 묘목하고 만나가지고 진토라는 유리한 글자를 끌고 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렇게 두 번이나 허자를 끌고 오는 것은 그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2019년도부터는 30대 무인대운이 됩니다. 무인대운에서 오는 인목은 명식의 오화하고 만나서 인오합으로 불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게 됩니다. 또 다시 명식의 사화하고도 만나서 인사형살로 재차 불기운을 강화시키면서, 죄송합니다.
형살이라는 인사형살, 이렇게 인사형살이 되니까 형살이라는 답답함이 생기고 어떤 부담감, 압박감을 유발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무조건 불리하게만 한 것은 아닌데요. 이게 인오합을 하면은 허자로 술토라는 글자를 끌어당기게 됩니다. 이 술토가 뜨겁기는 해도 금기운을 품고 있는 흙이라서 신금 입장에선 아주 좋게 작용합니다. 토는 인성이 되기 때문에 유리한 계약, 좋은 작품을 만난다고 볼 수도 있고 주변으로부터 자신에게 힘을 실어주거나 지원해주는 행운이 있게 된다고 볼 수도 있겠죠. 네. 자, 다시 30대 대운의 세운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2019, 2020 세운은 수기운으로 흘러서 이 기운이 사주의 더위를 좀 잡아주니 유리한데 대운이 딱 태클을 걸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운에서 물이 좀 들어오더라도 대운이 너무 뜨겁고 대운에서 오는 인목이라는 글자가 남으니까 물을 쫙 빨아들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큰 발복을 하기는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이 대운에서는 수 기운이 좀 보충이 되더라도 긍정적인 영향을 크게 끼치기는 어렵습니다. 아마 그래서 2019, 2020년에 좀 많이 두드러진 그런 발복은 없지 않았나 싶네요. 역시 세운보다는 대운이 더 강력하죠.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사주는 축토가 올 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축토 안에는 금도 있지, 수도 있지, 토도 있지, 완전 종합 선물 세트잖아요. 각각의 양은 그래봤자 지장간에 들어있는 거니까 좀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요. 이게 순수하게 수 기운이 또 그냥 확 오잖아요. 자수나 해수 이렇게. 그러면 더위를 가시게 해서도 좋기는 한데 또 이렇게 신약한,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신약한 신금 입장에서는 금생수, 즉 자기 기운을 써서 수 기운을 북돋아주는 형태라서 이런 지지에 지장간에 조금밖에 없는 이런 금기운들이 물에 같이 이렇게 희석이 되는 면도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축토나 아니면은 신금? 신금은 금기운인데 이 신금도 그 안에 지장간에 임수라는 물도 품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2021년 신축년이랑 2022년 임인년에 생각보다 괜찮으셨을 거예요. 2022년은 왜 목기운이 오는데 왜 그러냐? 이때 대운의 인목이랑 세운의 인목이 만나서 신금이라는 글자를 도충으로 끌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어떨까요? 올해 2023년 계묘년은 대운의 인목과 세운의 묘목이 만나서 진토를 끌고 오기 때문에 유리함이 있습니다. 세운의 천간도 보시면 이 사주에게 식상이 되는 계수가 오니까 움직이고 재주 부리는 쪽으로 마음이 더 움직이게 되기도 합니다. 다만 이 올해 이후의 세운은 2027년까지 불리함이 이렇게 쭉 있게 됩니다. 목에서 화로 흐르잖아요. 그래서 2025년부터 특히 본격적으로 화 기운이 들어옵니다. 분명히 2025년이나 2026년은 뭐 해수나 자수를 도충할 수도 있어서 뭐 무난하게 지나갈 여지는 있습니다만, 지난 2029년, 2020년에도 그랬듯 이놈의 30대 대운이 옆에서 수 기운을 빨아먹고 화 기운을 강화시키고 있어서 이때도 잘 나가실 거예요 라고 말씀드리기는 솔직히 좀 어렵습니다. 확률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무슨 무조건 안 좋으실 거라고 단언할 순 없지만 확률적으로는 좀 떨어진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28년부터는 세운이 금에서 수로 흐르게 되어서 이때부터 상승세를 타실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세운도 보시면은 보세요. 금에서 수로 흐르죠. 네, 대운도 좋아지고요. 근데 이게 갑자기 잘 되는 경우가 또 그렇게 흔친 않잖아요. 그래서 아마 2028년 이전에 이런 불리한 흐름은 좀 훗날에 그런 밑바탕을 만들어가는 시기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이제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서 이후로도 계속 운이 안 좋으면 아, 이건 진짜 꺾이는 걸로 보는 게 맞는데, 이 사주는 보시면 40대 정축대운부터 또 60대 을해대운까지 수기운으로, 대운 자체도 수기운으로 쭉 흘러요. 물론 세운에 따라서 좀 짜잘하게 기복이 있긴 하겠지만 큰 틀로 보자면은 68세, 69세까지 쭉 잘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내년부터 2027년까지 좀 고생하시면 그 뒤로는 상승세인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이후에 70대 갑술대운에서는 이 술토가 화 기운을 아무래도 끌어올리니까 문제가 됩니다. 네. 인성이 또 관과 만나서 문제가 되고, 그런 문제를 타고 재성이 또 헛자로 와가지고 부담을 주니까, 재성이 뭐가 오냐? 술토하고 오화가 만나면 인목이 날아오니까요. 그 인목이 재성이죠. 그래서 그렇게 재성이 날아와서 부담을 주는 형태니까 어떤 계약적인 부분, 또 어떤 돈과 관련된 문제, 뭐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거기서 더 뒤인 이제 80대 계유대운과 90대 임신대운은 이제 금기운으로 마저 흐르게 되면서 비교적 편안한 말년을 보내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대운은 또 이 정도로 마치고, 다시 한번 사주 명식에 대해서 좀 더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시면 이게 식상이 되는 수 기운이 유리하게 작용하시니까 자녀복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사주 명식에 관이 두 개, 남자와의 인연이 많을 것으로 봅니다. 이게 그 사주에 관이 두 개 이상이면 뭐 천간지지 상관없이 일단 두 개 이상이면 관살 혼잡이라고 해서 관이 많은 사주로 취급한다고 하죠. 그 혼잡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관이 많은 사주다라는 거를 용어적으로 그냥 관살 혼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식상도 있고, 계수 식상이 있고 관도 이렇게 있어서 상관, 견관, 즉 식상도 있고 관도 있고, 그러면 이렇게 상관, 견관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런 식상과 관이 혼재되어 있는 사주를 상관, 견관이라 하는데, 이런 경우엔 중심점이 조금 흔들릴 수 있어요. 그래도 관보다는 식상에 끌리는 마음이 많이 강해서 그게 중심점이 흔들리는 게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지향하고자 하는 바가 명확하니까요. 좀 더. 수가 훨씬 더 절실하니까요. 네. 그래서 사주 명식에 이렇게 식상과 관이 혼재하면 이랬다 저랬다 하는 성향이 발생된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간에 온통 이게 비견 겁재라서 이런 인간관계 맺는 걸 좋아하는 분으로 보게 됩니다. 친구나 동료, 지인 등 그들이 사주상으로도 내 힘이 되어주기 때문이죠. 일단 또 너무 극신강사주, 너무 금기운이 강하고 오히려 그랬으면은 이게 좋은 쪽으로 해석은 안 됐겠죠. 불필요한 데 많이 있는 거니까. 근데 일단 신약한 사주라서 좀 주변 사람들이 이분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근데 또 현실적으로는 주변의 친구분들이 생각보다는 많이 없을 수 있어요. 진짜 진실된 친구 몇 명 정도만 있지, 그렇게 정말 친구라고 할 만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을 걸로 보여져요. 왜냐? 저는 일단 이분 개인적인 삶을 모르고 그냥 사주로만 푸는 거니까요. 지지에 있는 이제 금이라고는 축토 안에 있는 신금뿐이잖아요. 사화 안에 경금은 사후 방합으로 또 사라지고, 그러니까 이런 형태는 또 이렇게 사화 안에 경금이 사라지는 이런 형태는 배신수로도 해석이 또 가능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사주 명식을 가진 분들 중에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친구나 지인의 배신으로 인한 어떤 상처가 발생되기 좀 쉽다고 볼 수 있어요. 사주 명식상에서 이런 비견겁재적인 부분에서 배신수가 발생을 하니까.
그래서 이런 관과 또 관련이 된 거니까 여자 사주에서 관이라고 하면 역시 남자죠. 그래서 남자 문제로 보는 게 좀 더 정확할지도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러한 일들은 좀 평생 따라 붙게 되겠죠. 이 차주영 님이 아니더라도 차주영 님과 비슷한 사주 혹은 이제 완전 동일한 사주를 갖고 계신 분들이 세상엔 또 많이 있겠죠. 이제 그런 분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작용을 합니다. 그래도 뭐 앞으로의 대운의 흐름이 좋으시기 때문에 운이 불리할 때가 아니라면 그렇게 심각하게 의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재물이나 결과물은 좀 약한 편이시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천간에 비견겁재가 또 많고, 물론 지지의 뿌리에 실질적으로 있는 건 적지만 일단 마음적으로 뭐 이 사람의 심리 같은 걸 의미하는 것이 천간으로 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천간에 비견겁재가 많다는 건 한편으로는 경쟁심이 강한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 밖에 또 어떤 걸 볼 수 있을까요? 부모님이 정말 큰 힘이 되어주고 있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축토 자체가 인성인데 인성의 역할이 굉장히 크죠. 이 사주에서 이 시간은 모르니까 배제하고 이 3주로만 놓고 봤을 때 축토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축토가 모든 걸 담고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정말 큰 힘이 되어주고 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특히 인성은 어머니를 좀 더 의미하기 때문에 아버지보다는, 그래서 어머니께 훨씬 많이 기대고 의지하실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또 3주로 봐서는 이게 재물복이 그렇게 강한 형태는 아닙니다. 근데 이거는 또 변수가 있어요. 다른 글자가 재물 글자를 대신하는 사례도 많거든요. 가령 뭐 관이 재물이 되거나 이렇게 하면은 또 엄청 큰 재물이 됩니다.
하지만 관이 재물의 기능을 만약에 하게 되면은 이게 내 맘대로 펑펑 쓸 수 있는 돈은 아니게 돼요. 일단 그런 또 변수를 고려하지 않고 그냥 본다면 돈이 많이 들어와도 좀 그만큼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뭐 천간에 뭐 재물이 떠 있어서 소비성이 강하다 뭐 그런 이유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 사주는 그런 사례는 아니고 일단 사주 명식에 재물이 없으니까 들어와도 금방 나간다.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네, 오늘의 이렇게 사주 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이게 주변에 감기 걸리신 분들이 많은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